우리 바이킹의 발길이 닿은 모든 곳에 모인 드래곤과 맞설 전사들의 후예들이다. 드래곤은 우리 세계의 위협이야. 때가 됐다, 히컵.
널 죽여야 돼. 난 바이킹이니까. 알겠어! 난 바이킹이야! 아, 괜찮아. 해치지 않아. 우리 생각만큼 악한 존재가 아닐 수도 있어.
모두 다 잊었나 본데 이제 이 전쟁은 우리의 몫이야. 어느 편에 설지 결정해.
놈들은 수백의 바이킹을 죽였어.
우리 수천 마리를 죽였어요! 투슬리스 안 돼! 내 친구야. 여러분 모두 이걸 봐야 돼요! 난 다른 사람들과 달라.
그만!
와, 모든 걸 다 잃었네. 너희 아버지 바이킹 제일 친한 친구까지. 이제 어쩔 생각이야?
멍청한 짓이나 해야지.
그건 이미 했잖아.
그런 미친 짓? 우리한테 달렸어.
우리?
내 옆에 붙어. 좋아, 친구! 준비됐지? 가자! 가보자고!
테러블 테러!
진짜 쬐꾸만.